요즘 들어 상대방이 고개를 돌리거나 슬쩍 자리를 옮기는 일이 있으셨나요? 직접적으로 얘기하진 않지만 그 어색한 움직임과 짧아진 말투, 어딘가 불편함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 이유가 혹시 내 입냄새 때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입냄새는 가까운 가족조차 선뜻 말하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아무 말 없이 거리를 두는 것으로 자신의 불편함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몰랐어. 제가 그렇게까지 불편함을 줬을 줄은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방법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한 한 가지 방법으로 이 주 안에 입냄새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양치질 할 때 치약과 함께 특별한 한 가지만 더해주는 것, 이 간단한 한 번의 변화로 지금까지 가족들의 소통을 막아왔던 그 벽이 완전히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남녀노소 누구든 따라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거나 힘들지도 않고 특별한 의약품이나 고가의 상품을 구매할 필요도 전혀 없어요. 소금물보다 놀라운 효과를 지금 즉시 집에서 실행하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입냄새 개선에 효과적인 자연 성분들 활용법까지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이 주만 실천하시면 여러분도 가족들과 이야기할 때 입냄새 걱정 더 이상 안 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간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만을 연구하며 수많은 고민을 들어온 치과 의사 김성현입니다. 진료하면서 알게 된 가장 큰 사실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입냄새가 본인에게 있다는 걸 전혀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양한 치주 질환으로 십입냄새가 날 수 있지만 그 사실을 본인이 인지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경기도 안산에 사시는 일흔넷 박인숙 어르신도 그중 한 분이셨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무릎에 잘 올라오지 않게 되고 같이 이야기하다가 자꾸 고개를 피하는 걸 느끼셨다고 해요. 처음엔 요즘 아이들이 원래 그런 줄 알았다고 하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고 합니다. 엄마 입에서 냄새가 나니까 아이가 가까이 오기를 꺼려 한다고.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우셨다고 합니다. 그제야 비로소 애 주변 사람들이 말을 줄이고 자리를 비켜갔는지 깨달으셨다고. 입냄새는 단순히 입안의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조용히 사람 사이에 거리를 만들어 버리는 보이지 않는 장벽입니다. 입냄새가 왜 이렇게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먼저 입냄새가 생기는 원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명확한 이유들이 있어. 첫 번째 원인은 구강 내 세균의 증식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드시고 난 후 입안에 남은 음식물 찌꺼기를 세균들이 분해하면서 황화합물을 만들어내요. 이 황화합물이 바로 불쾌한 냄새의 주범입니다. 마치 달걀이 썩을 때 나는 화학 냄새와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침 분비량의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침샘의 기능이 약해져서 침이 예전만큼 많이 나오지 않게 돼요. 침은 입안을 자연스럽게 씻어 주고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데 침이 부족하면 세균들이 더 활발하게 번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잇몸 질환입니다. 치주염이나 잇몸 염증이 있으면 염증 부위에서 냄새가 나고 세균들이 더 쉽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특히 우리 세대는 젊은 시절 치과 치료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던 시기를 보내셨기 때문에 잇몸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네 번째는 혀의 백태입니다. 혀 위에 하얗게 끼는 것들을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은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가 쌓인 것인데 여기서도 상당한 냄새가 발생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소화 기능의 저하입니다. 위장 기능이 약해지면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아서 이에서 올라오는 가스가 입으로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경우 입 냄새가 더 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입 냄새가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다는 걸 임상검증을 통해 발견했습니다. 그 방법을 발견한 계기는 부산에 계신 육십구 세 최순자 할머니 덕분이었습니다. 최순자 할머니는 평생식당을 운영하셨던 분인데요. 손님들과 가까이서 대화해야 하는 일을 하시다 보니 입냄새에 특히 민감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님들이 주문할 때 고개를 돌리는 횟수가 늘어났다고 느끼셨답니다. 처음엔 신경 쓰지 않으려 했는데 단골 손님 한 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셨어요. 사장님, 혹시 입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몸이 안 좋으신가요? 충격을 받은 최순자 할머니는 그날 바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특별한 구강질환은 없었지만 나이로 인한 침분비 감소와 잇몸 염증이 약간 있는 상태였어요. 일반적인 치료와 함께 구강관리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큰 개선이 없었어요. 그런데 삼 개월 후 최순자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입냄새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개선되어 있었거든요. 깜짝 놀란 저는 어떤 방법을 쓰셨는지 여쭤봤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집에서 김치를 담글 때 쓰는 생강을 치약에 조금씩 섞어서 양치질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 확실히 다른 걸 느끼셨다고 해요. 손님들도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하게 되었고 식당 일에 자신감도 되찾으셨다고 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생강의 구강 건강 효능에 대해 연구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생강에는 진저올과 쇼가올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바로 입냄새 제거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핵심 물질들이에요. 진저올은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여 입안의 유해 세균들을 억제하고 쇼가올은 항염 효과가 뛰어나 잇몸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생강에 포함된 시네올이라는 성분은 입안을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 성분은 자연적인 구강 청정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생강은 침 분비를 촉진시키는 효능도 있어서 구강 건조 문제까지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생강은 우리가 수천 년간 음식과 약재로 사용해 온 천연 재료입니다. 화학적으로 만든 구강 청정제와 달리 부작용 걱정 없이 장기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최순자 할머니의 사례를 계기로 저는 다른 환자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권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신 분들이 계속 늘어났어요. 인천에 계신 칠십육 세 정태호 어르신은 퇴직 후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고 계신 분이에요. 입주민들과 인사를 나누는 일이 많은데 어느 날부터 사람들이 경비실에서 말을 빨리 마치고 나가려는 것 같다고 느끼셨어요. 특히 아침에 출근하는 젊은 직장인들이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을 때 고개를 돌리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정태호 어르신은 혹시 본인 때문인가 싶어 신경이 많이 쓰였다고 해요. 아내분과 상의한 끝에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검사 결과 입 냄새가 상당히 심한 상태였어요. 잇몸 염증과 혀의 백태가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치료와 함께 생강을 이용한 구강관리법을 알려드렸어요. 정태호 어르신은 매우 성실하게 실천하셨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생강즙을 치약에 한 방울씩 넣어서 양치질을 하시고 점심 식사 후에는 생강 우린 물로 가글을 하셨어요. 이 주 후 다시 오셨을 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입냄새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잇몸 염증도 많이 개선되어 있었어요.
정태호 어르신 말씀으로는 입주민들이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하게 되었고 특히 손주들이 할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을 꺼리지 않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말씀은 이거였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다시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인 줄 까먹고 있었네요. 이제 여러분도 정태호 어르신처럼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생강즙을 치약에 섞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준비. 먼저 신선한 생강 한 뿌리를 준비하세요. 마트에서 파는 일반적인 크기의 생강 하나면 한 달 이상 사용하실 수 있어요. 생강을 깨끗이 씻은 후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 다음 강판에 갈거나 믹서기에 소량의 물과 함께 갈아서 즙을 내세요. 만약 강판이나 믹서기가 없으시다면 칼로 잘게 다진 후 숟가락으로 눌러서 즙을 내셔도 됩니다. 보관. 이렇게 낸 생강즙을 작은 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일주일 정도는 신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사용. 양치질할 때 평소 사용하시는 치약에 생강즙을 열두 방울만 떨어뜨려 섞어주세요. 처음에는 한 방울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의 매운맛이 걱정되실 수도 있는데 치약과 섞으면 매운맛이 많이 중화돼요. 오히려 입안이 개운하고 상쾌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양치질은 평소와 동일하게 이십삼 분간 하시면 됩니다. 횟수. 아침 기상 후와 저녁 취침 전 하루 두 번 실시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식후에 추가로 한 번 더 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생강 우린 물로 가글을 하는 것입니다. 준비. 얇게 썬 생강 이, 삼 조각을 컵에 넣고 끓는 물을 부어 십 분 정도 우려내세요. 사용. 물이 미지근해지면 삼십 초 정도 가글한 후 뱉어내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식후나 간식을 드신 후에 특히 효과적이에요. 횟수. 하루에 이, 삼 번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 생강차로 드셔도 좋지만 너무 진하게 우리면 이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한 농도로 만드세요. 세 번째는 생강을 직접 씹는 방법입니다. 사용. 생강을 아주 얇게 썰어서 식후에 한 조각씩 천천히 씹어 드시는 거예요. 이 방법은 매운 것을 잘 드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생강의 항균 성분이 직접적으로 입안에 작용해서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주의! 하지만 이가 약하시거나 매운 것을 못 드시는 분들은 이 방법보다는 첫 번째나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실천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생강은 자극적인 성분이므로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입안에 따갑거나 불편한 느낌이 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물로 입안을 헹구세요. 둘째, 신선한 생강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래된 생강은 효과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맛도 좋지 않습니다. 셋째, 생강즙을 만들 때는 위생에 특히 신경 쓰세요. 손을 깨끗이 씻고 도구들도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넷째, 생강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사용하지 마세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소량으로 테스트해 보시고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너무 뜨거운 생강물로 가글하지 마세요. 입안을 다칠 수 있으니 미지근한 정도의 온도로 식혀서 사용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수백 명의 어르신들께 이 방법을 권해드렸는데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변화를 느끼셨고 이 주 후에는 확실한 개선을 경험하셨어요. 개인차는 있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울산에 계신 육십팔 세 김현동 어르신은 사십 년간 택시 기사로 일하셨던 분이에요. 손님들과 밀폐된 공간에서 대화해야 하는 직업 특성상 입냄새 문제가 특히 민감했어요. 은퇴 후에도 가끔 대리 운전을 하시는데 손님들이 창문을 자꾸 여는 일이 늘어났다고 느끼셨답니다. 김현동 어르신은 생강치약법을 시작한 지 십 일 만에 변화를 느끼셨어요. 대리 운전을 할 때 손님들이 예전처럼 편안하게 대화하기 시작했고 창문을 여는 횟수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본인이 자신감을 되찾으신 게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해요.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더 이상 입을 가리지 않게 되고 웃을 때도 자연스럽게 웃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생강 외에도 입냄새 개선에 도움이 되는 다른 천연 재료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재료들을 생강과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입안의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입냄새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를 우린 물로 가글하거나 식후에 녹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녹차 가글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녹차 티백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고 미지근하게 식힌 후 삼십 초간 가글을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이, 삼 번 정도가 적당해요. 녹차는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저녁 늦은 시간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박하입니다. 박하에는 멘톨 성분이 있어서 입안을 상쾌하게 만들어주고 세균의 활동을 억제해줘요. 신선한 박하 잎을 씹거나 박하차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다만 박하는 자극이 강할 수 있으니 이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에 포함된 구연산이 침 분비를 촉진시키고 입안의 세균을 억제해줘요.
레몬 한 조각을 물에 넣어서 레몬물을 만들어 드시거나 레몬즙 몇 방울을 물에 타서 가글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정향입니다. 정향은 우리나라에서 예로부터 구강관리에 사용해 온 천연 재료예요. 강력한 항균 효과가 있어서 치통이나 잇몸 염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향 한두 개를 씹거나 정향을 우린 물로 가글을 하시면 돼요. 다섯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에는 신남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균 효과가 뛰어나요. 계피를 우린 물로 가글하거나 계피차로 드시면 입냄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단, 계피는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 하세요. 이런 천연 재료들을 생강과 번갈아 사용하시면 지루하지 않고 다양한 효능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생강, 화요일에는 녹차, 수요일에는 레몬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사용하시는 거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이 주는 지속해서 실천해보세요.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지만 이 주째부터는 분명 달라진 것을 느끼실 거예요. 또한 이런 천연 재료를 사용한다고 해서 기본적인 구강 관리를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정기적인 양치질과 치실 사용 그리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반드시 필요해요. 천연 재료는 이런 기본 관리에 더해지는 보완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식습관도 입냄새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마늘이나 양파 같은 향이 강한 음식을 드신 후에는 더욱 신경 써서 구강 관리를 해주세요. 또 흡연과 음주는 입냄새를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니 가능하면 줄이시는 것이 좋겠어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물을 칠, 팔 잔 정도 마시면 입안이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고 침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세대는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혀 관리입니다. 양치질할 때 이만 닦고 혀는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혀에 쌓인 백태가 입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 칫솔로 혀를 부드럽게 닦아주시거나 혀 클리너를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혀를 닦을 때는 뒤쪽부터 앞쪽으로 쓸어내리듯이 닦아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혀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이, 삼 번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해요.
수면 시간과 패턴도 구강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잇몸 염증이 생기기 쉬워. 또 입으로 숨을 쉬면서 자는 습관이 있으시면 입안이 건조해져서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코로 숨쉬기가 어려우시다면 이비인후과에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코막힘이나 비염 때문에 입으로 숨쉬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침 분비가 줄어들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구강 건강에 악영향을 미 미쳐. 가벼운 산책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종합해서 실천하기 쉬운 일일 루틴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먼저 물 한 컵을 드세요. 밤 사이 줄어든 수분을 보충하고 입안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생강즙을 치약에 한 방울 떨어뜨려 양치질을 하세요. 이때 혀도 함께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더욱 좋아요. 아침 식사 후에는 생강차나 녹차 중 하나를 드시거나 가글용으로 사용하세요. 만약 외출하신다면 생강을 얇게 썬 것을 한 조각 가지고 다니시다가 필요할 때 씹어 드시면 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가능하면 양치질을 하시고 여건이 안 되면 물로라도 입안을 헹궈주세요. 이때 생강 우린물이나 녹차로 가글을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저녁에는 하루 중 가장 꼼꼼하게 구강 관리를 해주세요. 생강즙 치약으로 양치질하고 치실로 치아 사이사이도 깨끗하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생강이나 다른 천연 재료로 가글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잠들기 전에는 물을 조금 드시되 너무 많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이 깨실 수 있으니 적당히만 드세요. 이런 루틴을 이 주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늘려가세요. 먼저 생강즙 치약 사용부터 시작하시고 익숙해지면 다른 방법들을 추가하시는 거죠. 여기서 제가 마지막으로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에 계신 팔십일 세 한복순 할머니 이야기예요. 할머니는 다섯 자녀를 키우시면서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사셨던 분이에요. 자녀들이 모두 성공해서 좋은 곳에서 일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 가족 모임이 줄어들었다고 느끼셨어요. 명절이나 생일에만 모이고 평소에는 연락도 뜸해졌다고 하시더라고. 처음에는 바빠서 그런 줄 알았는데 한복순 할머니는 마음 한 구석이 서운하셨던 거죠. 그러던 중 작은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혹시 치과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입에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서 충격을 받은 한복순 할머니는 그제야 애 손주들이 할머니 곁에 오기를 꺼려했는지 이해하게 되셨어. 저희 병원에 오신 한복순 할머니는 많이 우울해 보이셨어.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나이 들어서 이런 일로 가족들에게 불편함을 준다는 것이 너무 속상하다고 하셨어. 하지만 생강을 이용한 구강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삼 주 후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분 같으셨어. 입 냄새가 거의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표정도 훨씬 밝아지셨어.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이제 손주들이 예전처럼 할머니 무릎에 와서 앉아있고 가족들도 자연스럽게 대화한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본인이 자신감을 되찾으셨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어요. 한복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다시 할머니 노릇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손주들이 할머니라고 부르며 달려올 때가 가장 행복해요. 나이 들어서도 가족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인지 몰랐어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입냄새 문제는 단순히 구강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과 행복에 직결되는 문제라는 것을요. 여러분도 한복순 할머니처럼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 없어. 작은 관심과 노력만 있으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문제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모두 검증된 것들입니다. 이십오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께 권해드렸고 실제로 효과를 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거예요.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도 아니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마트에 가서 생강 하나를 사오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서 분명 달라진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가족들과 편안하게 대화하고 친구들과 거리낌 없이 웃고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곁으로 달려오는 그런 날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입냄새 때문에 움츠러드신 모든 분들께 용기를 드리고 싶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우리에게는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있어. 그 시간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미소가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여러분 자신에게도 자신감을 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요. 생강 한 방울의 기적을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주 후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하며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